대한민국의 사찰 여행을 다니고 있는 나 강산. 가을이 왔다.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에치! 아니, 겨울이 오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늦가을 사찰 여행을 떠나본다.
눈을 감으면
그리고 사찰에서 인싸 될 수 있는 사찰 예절법을 소개해 본다.
싱그러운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로.
첫 번째, 일주문 합장 반배. 난이도 둘. 일주문에 들어서면 합장을 하고 법당을 향해 반배를 한다. 두 번째, 경내에서는 뛰지 않는다. 난이도 하나. 아, 물론 물구나무 서기도 안 된다. 세 번째, 어간문 출입금지. 난이도 둘. 법당 출입 시에는 양쪽 문을 이용한다. 네 번째, 법당 출입 시 신발 정리. 난이도 둘. 법당 출입 시에는 신발을 가지런히 정리한다. 덤으로 매력 점수 플러스. 다섯 번째, 법당 내부 촬영 금지. 난이도 둘. 법당 내부에서는 촬영 금지. 여섯 번째, 패완템. 패션의 완성은 템플복. 큰아버지의 깨톡 프로필 사진을 따라할 수 있다. 자, 이제 이 영상만 따라한다면 당신은 사찰 인싸!